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꺼내드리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서면 타미야에 있는 클럽 레이스를 참가하기 위해서 서면 타미야에 왔고요. 지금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기본 킷 대회도 나갈 수 있으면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화면 왜 이렇게 밝아?
I know better than to call back. I missed your call, I finally think I'm fine with that.
네, 오늘 대회 트랙입니다. 옆에 지금 저희 그 배 털도 안 난 배터리가 있는데 오늘 트랙 어떻게 생각해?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워? 어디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여기요, 맨 끝에 요쪽에.
아, 거기? 거기가 왜 어려워?
여기가 이렇게 바로 일직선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저는 오늘 시간 좀 빨리 온 김에 기본 키트도 그냥 바로 나오도록 할게요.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장판을 깔아놔야지 나중에 탈락하더라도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기 좋게 제일 느렸고요. 네, 어이없게 기본 키트이 끝나고 지금 저는 여기 타미야 매장 앞에 의자에 앉아서 정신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우리 유루가 온다고 하니까 저기 오네요. 네, 유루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베이직 대회 처음 나와보는 유루가, 야, 박스를, <laughs> 이상한 박스를. <laughs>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 잠깐만, 이게 뭐라고 적힌 거야?
유루 real son이라고.
유루 real son, 유루의 진짜 아들.
예.
아, 뭐, <laughs> 안에 뭐 들었어요?
이거는 진짜 제 사비로, only 사비로 다 꾸민 겁니다.
아, 네, only 사비로 미니카도 사고 basic tune-up 세트도 사가지고.
진짜 아들이죠.
진짜 아들? 아, 오늘 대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뭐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고요.
예. 아, 목표는 안 물어봤어요, 제가.
또
각오도 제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각오는 그냥
오늘 아침 먹었어요?
아, 못 먹었습니다.
아니, 못 먹었어요. 오케이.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면 안 됩니다.
왜요?
그냥요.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제가 2002 월드컵 한국 나는
지금 말을 해도 재미가 없어서 이건 못 써요.
아직 배고프다.
이건 못 씁니다. 배고프면 밥 드세요. 저기 식당 많아요, 지금.
배가 많이 고프네요.
밥 먹고 오세요, 그러면.
네.
예, 이따가 봬요. 트랙에서 굴려봐, 저 트랙에서. 네, 방금 짭스타 왔습니다. 짭스타가 지금 우리 유르를 응원하기 위해서 짭스타가 왔습니다. 근데 짭스타 요즘 악플 많이 달려가지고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네, 볼이 홀쭉하네요. 짭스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일단 유르보다 잘해요.
아, 유르보다 잘하고
근데 투스타님보다 많이 못해요.
예.
나보다 많이 못하고 인성에 대해서는
그 유루님 청소하실 때 트랙 굴리는 거 보면.
고개를 끄덕끄덕하네요. 예. 인성 때문에 박수를 또 쳐주네. 일단 오늘 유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그냥 잘 하겠죠.
잘하겠다고?
잘 하겠죠, 뭐.
네. 네, 지금 베이직 클래스 시작했습니다. 유르랑 저랑 한 조예요. 예선 1차전은 유르랑 저랑 한 조라 가지고 진검승부를 하겠네요. 유르랑 저랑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걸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이게 내기였다면 저는 뭐 두말할 것 없이 무조건 투스타님한테 걸어야겠죠. 근데 이게 지금 이탈률이 너무 높아요. 이게 모르겠는 게 유르가 지금 배터리를 엄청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모르긴 해요 지금.
1차 하고 올게요.
갔다 오겠습니다.
자, 지금 투스타와 유르 그리고 노란색 옷을 입은 어린아이가 대결을 합니다. 자, switch on 했습니다. 바퀴가 누가 한 명 빠졌습니다. 바퀴가 빠졌어요. 아, 어린아이 탈락했고. 자, 첫 번째 대결 투스타가 승점 1점을 받았습니다.
저 1등 했습니다. 유르 가뿐하게 찍 밟았죠. 유르 뭐 뒤에 약간 기어오는 것 같은데?
힘을 너무 뺐군요.
어?
아장아장 되는 거 봤습니다.
아장 아장아장 거리던데. 아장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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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유르.
힘을 너무 뺐어.
네, 저는 일단 예선 1차에서 1승 했습니다. 본선은 진출했네요. 예선 1승은 챙겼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욕심내서 건전지를 충전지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써가는 알카라인 건전지거든요. 충전지로 한번 바꿔볼게요. 충전지 꽂았습니다.
자, 과연 충전지를 꽂아서 더 빨라질 것인가? 이탈 안 할 것인가?
지금 출발합니다. 와, 투스타 잘 간다. 아, 승점 2점. 오!
본선 2차까지 통과했죠? 이제 유르 바로 가네. 유르 go! 유르 제일 바깥 라인입니다. 오, 유르 제일 빠른데.
지금 유리 제일 빠른데? 오!
아! 유르 예선 두 번 다 패배.
아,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니까.
솔직히 방금은 좀 이길 것 같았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분명히 욕심을 부리지 말라 그랬거든요.
예.
이탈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낮춰서 그냥 가라. 왜? 결국 욕심을 부린다니까요. 진짜.
낮췄다, 낮췄다. 아니, 다시 바꿨다니까.
아니
손 기술을 바꿔요 그냥. 아, 참.
<laughs> 오늘 말을 아끼신다면서요.
저는 말을 아끼기로 했습니다.
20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나가주시면 됩니다.
아, 두 번 이기면 본선 올라간 거죠?
예, 한 번만 이기셔도 지금 통과하신 거거든요.
예. 아, 그러면 유로 놔두고 우리 둘이 잠깐 나갔다 옵시다.
네, 바로 해보죠.
유로 이거 네가 촬영 눌러래.
네, 촬영 누르고 형님이 말하고 형님이 가서 다 해요.
다 해. 뭐?
저번처럼 패배자가 된 유르.
<laughs>
과연 또 패배를 할 것인가?
과연 그는 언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잠시 후.
유루의 패배 부활전. 전 아직 안 갔습니다, 사실. 유루 바깥 라인, 중앙 라인. <laughs> 아, 패패자 있잖아, 패패자. <laughs>
큰 그림을 그린 거죠.
저 페페자씨.
패패자씨.
페페자씨 화이팅.
패패자씨 화이팅 하십시오.
패패자가 가서 진출하면 바로 준결승이래요.
예, 패패자씨. 자, 4명 중에 1명은 준결승 직행입니다. 4명 있습니다, 지금. 자, 유루의 패패자전. 데스매치입니다, 데스매치. 먼저 이탈하면 지는 거. 안쪽 라인이 유루네요, 안쪽 라인이.
어! 와, 유루 이겼다. 유루 일단 패패자에서 한번 이겼습니다. 지금 유루 심장 엄청나게 빨리 뛰고 있습니다. 이 심장 진짜 빨리 뛴다. <laughs> 아하. 네, 제아의 고수님이랑 유루의 패패자 결승전. 여기서 이기면 바로 준결승 직행입니다. 자, 패패자 결승전. 과연 유루는 준결승으로 직행할 수 있을 것인가? 안쪽 라인이 유루네요. 와, 유루 빠르다. 유루 됐다. 유루 됐다. 유루 됐다. 와, 유루 됐다. 안 날면 돼, 안 날면 돼. 어우, 들어왔어, 들어왔어. 완주. 끝. 오, 오, 유루 준결승 갔어. 와, 와, 유루 준결승. 와, 유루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저 이거 다 큰 그림이었죠.
큰 그림이라는데.
지금 말을 못 하겠어요. 심장이 너무 떨려가지고.
아, 심장이 너무 빨리 뛰더라, 너.
아, 지금도
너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감사합니다.
축하해. 자, 아, 말 길게 하지 말고.
자, 이제
네, 저는 지금 예선에서 두 번 다 이겨가지고 바로 준결승 갔고요. 우리 유루는 패패자 부활전에서 올라가서 준결승으로 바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준결승 시작한다고 하네요. 준결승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보다 괜찮아. 자, 투스타님의 준결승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 정말 어이없게 첫 번째 랩에서 탈락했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세팅인데 오늘 또 준결승에서 탈락이네요. 이제 유루만 믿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유루 화이팅. 아, 갑자기 왜 이탈했지? 자, 유루라도 이겨야지 영상 건집니다.
속도는 무의미하다. 속도는 무의미하다.
와, 유루 결승 가겠다. 마지막. 와, 유루 결승이다.
와, 유로 결승 올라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합니까? 수상입니다. 야, 이번에 속도 한번 높일래? 건전지 한번 바꾸자. 니가 너무 느리다 지금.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역시는 버려? 어차피 날라도 3등이야.
그러면 한쪽만 바꿀까요?
한쪽만 바꾸면 안 돼. 내 충전지 줄게. 충전지.
아, 한쪽만 바꿀까요?
네, 그니까요. 충전지 한 가자.
그래서 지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날라서 여기서 욕심 내라고 있는 상이.
네. 그니까.
아니, 저는 3등에도 만족해요.
바보야. 아니, 답답. 어우, 답답하. 어우, 답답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후회가 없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 충전지 좀 쓴 거 있어요?
배터리 많은 거?
아니요, 쓴 거.
쓴 거? 자, 네오챔프 한 개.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어, 써도 돼. 와, 이게 패패자에서 뭐야 이게.
자, 승률은 50% 됐습니다.
결승 가자.
결승하셨어요?
3승 3패.
유로 결승전입니다. 유로 결승전.
자, 레이스 스위치 on! 실수할게!
와, 유로 빠르다.
오, 괜찮아, 괜찮아.
와, 유로 빠르다. 유로 빠르다. 와, 유로 빠르다. 아, 유로 2등. 유로 2등. 유로 2등. 아, 1등 할 수 있었는데.
자, 3등 시작하겠습니다.
와, 1등 할 수 있었는데. 오호, 2등 수상.
자, 축하합니다, 이들.
하나, 둘, 셋.
자, 오늘 유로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저희 사무실에 기증하시는 거죠? 상패.
이게 나올 때마다 이렇게 다 목걸이로 만들어서 나오세요.
아, 그러세요? 오늘 수상 소감 한번 말씀해 주셔야죠.
뭐 이거 솔직히 예상하지 못했었고요.
예.
당연히 우승할 줄 알았는데 아쉽게 됐네요.
아, 우승할 줄 알았는데. 아, 오늘 너무 축하드리고 그래도 덕분에 저희 영상 건질 거 하나 생겼네요.
다행이네요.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which was against the rules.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